네, 안녕하십니까. 울트라비니군입니다. 오늘은 <laughs> 비오는 날의 모델3 바이올린 소리를 한번 녹음해 보려고 켜봤습니다. <laughs> 소리 나는 거 들리시죠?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<laughs> 이 소리가 생각보다 되게 커요. 밖에서 되게 많이 들릴 거란 말이에요. 예전에 마른 하늘에서 이거 한번 해봤을 때 뒤에 있는 오토바이 아저씨가 막 쳐다보더라고요. 저 뭐 하는 거야? 막 이러면서. 자, 모델3 비 오지도 않았는데 한번 바이올린 소리 들어보시죠. 뒤에 있는 오토바이가 뭔 소린가? <laughs> 그때 영상이 아마 있을 건데. 그리고 이 상태에서 한번 살짝 밟고 돌려볼게요. 어우, 소리 장난 아니죠. 문을 열고 한번 해볼게요. 와, 소리가 엄청나게 큽니다. 아무튼 모델3도 바이올린 소리는 난다는 거 확인시켜드리고 싶었습니다. 예전에도 영상에 바이올린 소리가 난다고 얘기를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한 번도 증명해드린 적은 없어서 궁금하신 분들이 가끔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해봤습니다. <laughs> 와. 이걸로 잘하면은 음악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? 정말 발컨을 진짜 잘하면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울트라비니 군이었습니다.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